어머니 민영 씨가 딸 소연 씨에게 너는 왜 그렇게 독립심이 없니? 엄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 라고 비난했습니다. 딸 소연 씨는 반찬을 뒤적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옆에서 묵묵히 찌개만 뜨던 아버지 민석 씨의 한숨소리가 식탁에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 융은 이런 순간을 가족 내 그림자, 투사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경험 있으시죠? 가족인데도 서로에게 비수가 되어 꽂히는 말들, 숨막히는 침묵, 그리고 알 수 없는 답답함과 무력감. 왜 우리는 가장 사랑하는 가족에게 상처받고 또 상처 주게 되는 걸까요? 마치 거대한 집단무의식의 힘에 이끌려 끝없이 반복되는 연극을 하는 것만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융의 심오한 통찰, 즉 한국 가족의 집단무의식과 세대 갈등이라는 렌즈로 우리의 가족 문제를 깊이 들여다보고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뿌리내린 집단적인 원형과 콤플렉스들이 어떻게 가족 역동을 지배하는지 이해하고 나면 얽히고 설킨 실타래가 풀리듯 가족 관계가 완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융의 심리학은 우리 가족이 겪는 고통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진정한 의미의 개성화, 즉 진정한 내가 되는 과정을 통해 가족 모두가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가족 간의 진정한 소통과 이해를 갈망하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한국 가족 안에서 반복되는 문제들의 근본적인 심리적 원인을 융의 관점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효도 콤플렉스와 희생 콤플렉스가 만들어내는 가족 간의 정서적 부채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효도는 단순한 도덕적 가치를 넘어선 거의 종교적인 의무처럼 여겨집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절대적인 순종과 헌신을 요구받고 부모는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이 미덕처럼 강요됩니다. 융의 이론에 따르면 이러한 과도한 기대와 자기희생은 건강한 관계를 왜곡시키고 심리적 부채를 형성합니다. 어머니 원형은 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하는 따뜻한 면모를 가지지만 이것이 지나치면 자녀에게서 독립성을 빼앗고 평온한 소년 소녀 원형을 유발하며 심지어는 자녀의 삶을 자신의 소유물처럼 여기는 소유욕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버지 원형은 권위와 질서를 상징하지만 이것이 긍정적으로 발휘되지 못하고 권위주의적인 태도로만 나타나면 자녀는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하고 억압된 감정을 쌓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 민영 씨는 자신이 젊은 시절 이루지 못한 꿈을 딸 소연 씨에게 투사했습니다.
민영 씨는 자신의 삶을 자녀에게 헌신하며 희생 콤플렉스를 키워왔고, 소연 씨가 좋은 대학에 가고 안정된 직장을 갖는 것을 자신의 삶의 목표이자 보상으로 여겼습니다. 소연 씨가 조금이라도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민영 씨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너 때문에 내가 잠도 못 잤다 과 같은 말로 소연 씨에게 정서적인 부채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융은 이러한 상황에서 부모의 희생이 사실은 자녀를 자신에게 묶어두려는 무의식적인 욕망에서 비롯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자신의 미완성된 삶을 투사하고, 자녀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억압하는 페르소나를 쓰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는 결국 소연 씨에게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는 효도 콤플렉스와 성공 콤플렉스로 발현되어 자신의 진정한 욕망을 탐색할 기회를 박탈하게 됩니다. 두 번째, 가족 구성원 간의 체면 콤플렉스와 그림자 투사가 빚어내는 소통의 단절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체면은 개인의 명예를 넘어 가족 전체의 평판과 직결됩니다. 가족 구성원들은 서로에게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기보다 외부에 보여지는 완벽한 가족의 페르소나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체면 콤플렉스는 가족 내부의 진정한 소통을 가로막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남들이 뭐라고 생각하겠니? 네가 이러면 엄마 아빠 얼굴에 먹칠하는 거야 와 같은 말로 자녀의 행동을 통제하려 하고, 자녀 또한 부모의 기대에 맞춰 자신을 포장하게 됩니다. 융이 말했듯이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우리의 그림자를 보여준다는 것은 가족 관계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우리는 배우자나 자녀, 심지어 부모에게서 우리가 스스로 인정하고 싶지 않은 자신의 그림자 측면을 발견하고 이를 상대방에게 투사하여 비난하거나 회피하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아버지 민석 씨는 어릴 적부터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자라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약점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늘 권위적이고 감성 없는 아버지의 원형을 연기해야 한다고 믿었죠. 민석 씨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성공 콤플렉스를 겪었고 자신의 감정을 억압한 결과 우울감과 분노를 내면화했습니다. 딸 소연 씨가 자신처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소극적인 모습을 보일 때 민석 씨는 자신의 그림자인 무력감과 감정 억압을 소연 씨에게 투사하여 나약하다, 내가 뭘 할 수 있겠니라고 비난했습니다. 민석 씨는 소연 씨의 나약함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억압된 나약함을 소연 씨를 통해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림자 투사는 부녀 관계에서 깊은 단절을 초래하고 소연 씨는 아버지에게 자신의 모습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깊은 좌절감에 빠지게 됩니다.
가족 구성원 각자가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하고 통합하지 못하면 이러한 투사의 악순환은 대물림되어 가족 내 갈등은 끊임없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세대 간 개성화 과정의 충돌과 평온한 소년 소녀 원형의 만연입니다. 융은 개성화를 진정한 자아가 되는 것이 인생의 목표다라고 정의했습니다. 개성화는 자신의 무의식적인 측면을 통합하고 집단적인 페르소나에서 벗어나 고유한 개인이 되는 평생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는 가족이라는 집단 속에서 개인이 온전히 개성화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특히 자녀 세대는 부모 세대의 가치관과 전통에 묶여 자신만의 삶을 개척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자신과 다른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며 때로는 자녀의 개성화 과정을 통제하거나 심지어 방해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영원한 소년, 퓨어, 소녀, 퓌러, 원형이 쉽게 발현됩니다. 이 원형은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에게 의존하고 책임감을 회피하며 현실 세계에 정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단순히 자녀의 나태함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의 독립성을 허용하지 않거나 자녀가 부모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스스로 독립적인 주체로 서는 것을 주저하는 무의식적인 역동에서 비롯됩니다. 소연 씨는 대학 졸업 후에도 번번이 취업에 실패하고 집에서만 머무는 영원한 소녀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민영 씨는 소연 씨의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내가 널 그렇게 뒷바라지했는데 너는 언제 철들래? 라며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융의 관점으로 보면 소연 씨의 이러한 모습은 민영 씨의 과도한 보호와 통제, 그리고 민석 씨의 감정적 부재 속에서 개성화 과정을 제대로 겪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소연 씨는 부모의 그림자와 기대가 드리워진 그늘 아래서 자신만의 길을 찾지 못하고 방황했던 것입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가 자신의 개성화 과정을 존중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면 세대 간 갈등은 더욱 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족이라는 굴레 안에서 벌어지는 심리적 역동을 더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융의 이론에 따르면 가족은 단순히 개개인의 합이 아니라 구성원 각자의 무의식, 즉 집단 무의식이 상호작용한 결과입니다. 우리의 가족 문제는 어쩌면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온 미해결된 심리적 패턴들이 현재 우리 가족 안에서 반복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가족의 집단 무의식에 내재된 세대 갈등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융의 지혜는 이러한 복잡한 매듭을 풀고 진정한 관계 개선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융의 심리학을 통해 한국 가족의 집단무의식과 세대 갈등이 어떻게 실생활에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이야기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어머니 민영 씨, 오십 대, 아버지 민석 씨, 오십 대, 그리고 딸 소연 씨, 이십 대 후반, 세 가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탁에는 민영 씨가 정성스레 준비한 반찬 냄새가 가득했지만 그 위에 드리워진 것은 무거운 침묵이었습니다. 소연 씨는 최근 대기업 최종 면접에서 떨어지고 나서 방에만 틀어박혀 지냈습니다. 민영 씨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젓가락을 내려놓고 소연 씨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소연아, 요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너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집에만 있을 거니? 엄마는 내가 어서 좋은 데 취직해서 자리 잡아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 민영 씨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함께 불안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젊은 시절 가정 형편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학업과 꿈을 소연 씨가 대신 이뤄주기를 무의식적으로 바랐습니다. 이것은 민영 씨 안에 깊이 자리 잡은 희생 콤플렉스와 자녀에게 자신의 미완성된 삶을 투사하는 어머니 원형의 부정적인 측면이었습니다. 그녀는 소연 씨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다고 생각했지만 그 희생은 소연 씨에게 자유로운 선택권을 빼앗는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민영 씨의 말은 소연 씨에게 컴마의 희생을 헛되이 하지 말라는 무언의 압박으로 다가왔고, 이는 소연 씨의 효도 콤플렉스와 성공 콤플렉스를 더욱 자극했습니다. 소연 씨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밥알만 굴렸습니다. 엄마, 저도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쉽지가 않네요. 소연 씨의 목소리는 힘없이 웅얼거렸습니다. 그녀는 늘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어릴 적부터 소연이는 모범생이니까, 소연이는 똑똑하니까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고, 이로 인해 완벽한 딸의 페르소나를 쓰고 살아야 한다는 부담감이 컸습니다. 이번 면접 탈락은 그녀에게 큰 좌절감을 안겨주었고, 동시에 부모의 기대를 저버렸다는 죄책감에 시달리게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실패를 부모에게 드러내는 것이 체면을 깎는 일이라고 생각했고, 이로 인해 더욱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방으로 도피하는 평온한 소녀 원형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때 묵묵히 식사만 하던 아버지 민석 씨가 무거운 한숨을 내쉬더니 취직이 그렇게 힘드냐? 아빠 때는 말이야. 다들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악착같이 일했어. 너는 패기가 없어. 그러니 맨날 면접에서 떨어지지. 아빠가 볼 때 너는 너무 물러. 민석 씨는 자신의 그림자, 즉 내면의 나약함과 불안감을 소연 씨에게 투사했습니다.
민석 씨는 평생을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에 짓눌려 살아왔고 자신의 감정을 억압하며 강한 아버지의 페르소나를 유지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는 아들로서 강해야 한다는 아버지 원형의 압박 속에서 자신의 연약한 측면을 부정하고 살아왔기에 소연 씨에게서 자신의 연약한 그림자를 보았을 때 그것을 공격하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그의 말은 소연 씨에게 상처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부녀 관계의 깊은 단절을 만들었습니다. 소연 씨는 아버지에게 자신의 힘듦을 이해받기보다 늘 능력 없는 사람으로 비난받는다고 느꼈습니다. 식탁에서 올라온 이 갈등은 거실 소파로 옮겨갔습니다. 민영 씨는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며 한숨을 쉬었고 소연 씨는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민석 씨는 신문을 들여다보며 못 본 척했습니다. 집 안에는 반찬 냄새와 함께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이 침묵은 단순히 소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말하지 못하는 억압된 감정들, 미해결된 갈등, 그리고 심리적 부담감으로 가득 찬 공간이었습니다. 융의 관점에서 이 가족의 상황을 분석해 봅시다. 민영 씨는 어머니 원형의 긍정적인 보호적 측면이 과도한 희생과 소유욕으로 변질되어 소연 씨의 개성화 과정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희생 콤플렉스는 소연 씨에게 정서적 부채를 지우고 소연 씨를 자신의 자아의 확장으로 여기게 만들었습니다. 소연 씨는 이러한 어머니의 기대와 사회적 성공 압박 속에서 효도 콤플렉스와 성공 콤플렉스에 갇혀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지 못하고 영원한 소녀 원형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녀의 방으로 도피하는 행동은 외부 세계와 부모의 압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입니다. 민석 씨는 아버지 원형의 긍정적인 권위가 감정적 단절과 그림자 투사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체면 콤플렉스 때문에 내면의 불안과 나약함을 인정하지 못하고 이를 소연 씨에게 투사하여 비난했습니다. 민석 씨의 이러한 행동은 소연 씨에게 나는 아버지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라는 인식을 심어주었고 이는 소연 씨의 자존감을 더욱 낮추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 가족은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깊은 집단 무의식의 그림자와 복합적인 콤플렉스에 묶여 서로를 상처주는 악순환 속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족은 어떻게 이 악순환을 끊어낼 수 있을까요? 융의 심리학은 이러한 상황에서 자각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사람의 태도를 바꾸는 것은 설교가 아니라 자각이다 는 융의 말처럼 각자가 자신의 무의식적인 동기와 그림자, 그리고 페르소나를 인식하는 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후 민영 씨는 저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희생 컴플렉스가 사실은 자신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딸을 통해 대리 만족을 얻으려는 무의식적인 욕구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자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소연 씨를 자신의 연장선상으로 보지 않고 독립적인 개체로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민영 씨는 더 이상 소연 씨에게 선마는 내가 빨리 취직해야 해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대신 소연아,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엄마는 너를 응원해. 네가 행복한 것이 중요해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민영 씨의 진심이 담긴 말은 소연 씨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민석 씨 역시 자신의 그림자를 직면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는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의 특징 적어보기를 통해 자신이 소연 씨에게서 나약함을 발견하고 비난했지만 사실 그 나약함은 자신이 억압했던 자신의 연약한 모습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강한 가장이라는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자신의 불안감과 두려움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석 씨는 소연 씨에게 아빠가 예전에 너무 심한 말을 했. 아빠도 너처럼 힘든 적이 있었어. 너의 마음을 충분히 헤아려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라고 솔직하게 사과했습니다. 아버지의 진심 어린 사과는 소연 씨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게 했습니다. 소연 씨 또한 투사 회수 연습을 통해 자신이 부모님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존재로만 치부했던 것에 대해 다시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상대방 탓하기 전에 내 마음 들여다보기를 통해 자신이 부모의 기대에 갇혀 스스로를 억압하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소연 씨는 자신의 진정한 욕망을 탐색하기 시작했고 부모의 기대와 상관없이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에게 엄마, 아빠, 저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찾고 싶어요. 비록 불안할 수 있지만 제 삶의 주인이 되고 싶어요. 라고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게 전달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모님도 당황했지만 소연 씨의 단호하면서도 진심 어린 말에 점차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족은 서로의 그림자를 이해하고 각자의 콤플렉스에서 벗어나 개성화 과정을 밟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민영 씨는 딸의 개성을 존중하며 자신의 삶의 의미를 가족 외의 영역에서 찾기 시작했고, 민석 씨는 감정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법을 배우며 아버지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진정한 모습을 찾아갔습니다. 소연 씨는 부모의 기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부모님에 대한 진정한 감사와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가족은 겉으로 완벽해 보이는 페르소나가 아닌 솔직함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진정한 관계를 맺어가게 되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고 융의 지혜가 이 가족을 구원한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통찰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가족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실용적이고 즉각적인 해결책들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 해결책들은 융의 심리학 원리를 바탕으로 하여 한국 가족의 특수성을 고려한 것입니다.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자 인식 연습을 통해 자신과 가족의 무의식적인 동기를 파악하십시오. 융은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우리의 그림자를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가족 구성원 중 유독 싫거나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의 어떤 점이 당신을 가장 불편하게 합니까? 종이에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의 특징 다섯 가지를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특징들이 당신 자신의 어떤 면모를 거울처럼 비추고 있는지 깊이 성찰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당신이 자녀의 게으름을 유독 못 참는다면 당신 안에 억압된 쉬고 싶은 욕구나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의 그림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부모의 잔소리가 듣기 싫다면 당신 안에 억압된 자유를 향한 갈망이나 독립하고 싶은 욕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림자를 인식하는 순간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 자신을 이해하게 되고 투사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첫걸음이 됩니다. 이는 가족 내 투사를 회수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투사 회수를 위한 구체적인 대화 기법을 사용하십시오. 가족과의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을 탓하기 전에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연습을 하십시오. 예를 들어, 배우자가 무책임하게 느껴질 때 당신은 왜 그렇게 무책임해? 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내가 지금 혼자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을 느끼는구나. 라고 자신에게 먼저 말해보십시오. 그리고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나 중심으로 전달하십시오. 당신이 무책임하다 대신 나는 당신이 약속을 어길 때 불안감을 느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투사를 회수하고 자신의 감정을 책임지는 대화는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줄이고 진정한 소통의 문을 엽니다. 자녀가 말을 듣지 않을 때 너는 왜 맨날 그래? 대신 엄마는 내가 이럴 때 속상해라고 말함으로써 감정적 연결을 시도하고 자녀의 반항심을 누그러뜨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계 설정을 통해 건강한 개성화 과정을 지원하십시오. 융은 개성화를 통해 진정한 자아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가족은 유대감이 강하지만 때로는 그 유대감이 개인의 경계를 침범하고 개성을 억압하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자녀는 부모로부터, 배우자는 서로에게서 독립적인 존재임을 인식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녀에게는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나머지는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져야 해 라고 말하여 자율성을 존중하고 독립심을 키워주십시오. 부모님에게는 존중받고 싶으시면 먼저 존중해주세요 와 같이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자신의 의견과 필요를 전달하십시오. 이는 단순히 거절이 아니라 나는 당신과는 다른 독립적인 존재라는 것을 알리는 건강한 자기 표현입니다. 시어머니나 장모님과의 관계에서는 그 말씀, 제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하세요 와 같이 제삼자의 관점을 제시하여 부당한 개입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경계 설정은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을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기반입니다. 네 번째, 아니마 다니무스 대화를 통해 내면의 양성성과 관계의 균형을 찾으십시오. 융은 우리 안의 남성적인 측면, 아니무스, 과 여성적인 측면, 아니마, 이 공존한다고 보았습니다. 배우자 관계에서 갈등은 종종 서로의 아니마, 아니무스를 이해하지 못하고 투사하는 데서 발생합니다. 남성은 자신의 아니마, 내면의 여성성, 감성, 수용성을 여성 배우자에게 투사하고 여성은 자신의 아니무스, 내면의 남성성, 이성, 능동성을 남성 배우자에게 투사하여 상대방에게 기대거나 비난하게 됩니다. 자신 안에 있는 반대 성향과 대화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예를 들어, 남성이라면 자신의 감성적이고 부드러운 측면을 인정하고 표현해보려 노력하고, 여성이라면 자신의 논리적이고 주도적인 측면을 발휘해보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부드러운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는가? 내 안에 강인한 나는 지금 어떤 결정을 내리고 싶은가? 와 같은 질문을 통해 내면의 통합을 이루면 배우자에게 모든 것을 기대하거나 배우자의 행동을 자신의 것으로 투사하는 경향이 줄어듭니다. 이는 부부관계의 균형을 되찾고 서로를 온전한 인격체로 존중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가족의 집단 무의식을 인식하고 치유를 위한 의식을 만드십시오. 한국 가족은 특히 조상과 대물림의 개념이 강합니다. 융의 관점에서 이는 집단 무의식에 내재된 원형적 패턴이 세대를 거쳐 전해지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반복적으로 겪는 갈등의 패턴, 해결되지 않는 감정적 문제들이 어쩌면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미해결된 심리적 유산일 수 있습니다. 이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큰 치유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모여 가족사를 이야기하고 힘들었던 조상들의 삶과 그들이 겪었던 고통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이는 조상들의 미해결된 그림자를 통합하고 현재 가족에게 투사되는 집단 무의식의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조부모 세대가 겪었던 빈곤이나 전쟁의 아픔이 현재 자녀 세대의 성공 콤플렉스나 불안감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집단적 치유 의식은 가족 구성원들에게 소속감과 함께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힘을 줍니다. 또한 가족 간의 의사소통을 개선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데 있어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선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으며 가족 또한 그렇습니다. 가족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사랑을 주는 동시에 가장 깊은 상처를 줄 수도 있는 복잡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융의 심리학은 이러한 복잡성 속에서 진정한 의미의 평화와 치유를 찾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 가족의 집단무의식과 세대 갈등이라는 큰 주제 아래 과도한 효도 및 희생 콤플렉스, 체면 콤플렉스와 그림자 투사, 그리고 개성화 과정의 충돌과 영원한 소년, 소녀 원형의 문제를 융의 통찰로 분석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그림자 인식, 투사 회수를 위한 대화 기법, 건강한 경계 설정, 아니마 다니무스 대화, 그리고 가족의 집단무의식 치유라는 다섯 가지 실용적인 해결책을 제시해드렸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자아가 되는 것이 인생의 목표다라고 융이 말했듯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통합하는 개성화 과정이 시작될 때 가족 관계도 함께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상처받지 않고는 성장할 수 없다는 말처럼 가족 안에서 겪는 고통과 갈등은 우리가 더 큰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한 심리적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자신의 가족 안에서 느끼는 답답함과 어려움이 있다면 이 영상을 통해 얻은 통찰을 바탕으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시작되면 모든 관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 사회의 성공 콤플렉스와 페르소나의 관계에 대해 융의 관점으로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족에게 작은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